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에 대한 일본의 수출 규제가 반년을 지나고 있지만 우리의 주력 수출품인 컴퓨터와 반도체는 하늘길을 통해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연간 300만 톤 이상의 항공화물이 우리나라를 통해 오가고 있는데요. 해양에 집중돼 있던 부산의 물류산업이 이제 하늘에서 새로운 길을 찾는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24시간이 모자라는 항공 물류산업의 생생한 현장을 임선응 기자가 소개합니다.
보잉 747 화물기 조종석에서 본 하늘입니다. 사납게 천둥 번개가 칩니다.
Wind shear, wind shear, wind shear.
바람의 방향이나 세기가 급변하는 돌풍, wind shear와 비폭탄, 전쟁터 같은 자연을 뚫고 짐이 오기를 기다리는 사람을 위해 화물긴 나아갑니다.
운송 중인 특수화물에 특기사항 있으십니까?
비행기로 가득한 하늘길을 통과해 인천에서 싣고 출발한 95톤의 화물이 뉴욕에 도착합니다.
고맙습니다, 기자님. 아, 천만에 열정 쏟았네.
숨 돌릴 시간도 없이 747 화물기 150억 원짜리 비행기 엔진과 전시용 자동차 등 85톤의 짐을 다시 싣고 이번엔 대서양을 건넙니다. 유럽 전역으로 뻗어나갈 화물을 브뤼셀 공항에 내려주고서야 우리나라를 향해 날아오릅니다. 고국으로 향하는 길에선 백야 현상과 별, 은하수를 만나기도 합니다. 32시간 동안 747 화물기가 지구 한 바퀴를 돌며 운송한 화물은 220톤. 한 해에만 300만 톤의 항공 화물이 우리나라를 오갑니다. 내일 저녁 6시 25분 부산MBC 창사 특별기획 빅캐리어를 통해 반드시 제 시간에 도착해야 하는 화물의 사명을 공개합니다. MBC 뉴스 임선응입니다.